네, 지금 시민분들과 셀카 촬영을 하셨습니다. 네, 지금부터 부산의 마음을 듣다. 해양 강국의 꿈 부산에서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행사는 1부와 2부로
되고 해수부만 이전하는 게 아니라 해수부와 관련된 기관 하면 당연히 큰 공공기관이 오기 때문에 부산에는 도움이 됩니다. 그렇지만 해수부만 이전한다고 부산이
계획이 있으신지라는 구체적인 생각이나 아니면 뭐 계획 단계라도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너무 어려운 질문을. 예. 하여튼 그게 어떤 게 가능하냐.
지금 이제 대통령님의 좀 간단한 답변을 한번 들어보시고 또 2부로 넘어가서 또 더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여기 각계의 의견들은 잘 들었고요.